봄철 산뜻한 여성 자켓 추천 알리 인기 제품 추천 리뷰 영상. 이 제품은 HELIAR의 여성용 우아한 재킷입니다. 이 핑크 트위드 카디건은 가을과 겨울에 딱 맞는 스타일로 오피스룩에도 잘 어울립니다. 고객들은 이 제품의 세련된 디자인과 편안한 착용감에 대해 극찬하고 있습니다. 특히 버튼업 스타일과 긴팔 tassel 디테일이 우아함을 더해주며 다양한 하의와 매치하기 좋다는 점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화학 성분이 없다는 점에서 피부가 민감한 분들도 안심하고 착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두께도 적당해 따뜻하면서도 과하지 않은 느낌을 줍니다. 가을 겨울 시즌에 적합한 이 카디건으로 스타일링에 변화를 주고 싶다면 정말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여성용 가을 프린트 캐시미어 후드 재킷입니다. 여러 고객들이 이 제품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는데요. 특히 캐시미어 소재 덕분에 부드럽고 따뜻하다는 점이 많이 언급되었습니다. 디자인도 세련되고 캐주얼하게 입기 좋으며 다양한 스타일과 잘 어울린다는 피드백이 많았습니다. 또한 두꺼운 열을 유지해주면서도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하여 겨울철에도 안성맞춤이라고 하네요. 완전 개방형 디자인으로 레이어링하기에도 유리하고 모든 시즌 활용 가능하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전체적으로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추천할 만합니다.